아, 날 먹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뭔가 피업 한 번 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, 피업 백오십팔. 야, 나이스인데? 네, 녹화 시작하고요. 오늘 십이 점 일삼 패치가 적용이 되면서 많은 오공 유저분들께서 궁금해하실 신성한 파괴자 관련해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신성한 파괴자가 아이템이 뭐 밸런스 조정이 됐죠. 보시면은 대상 최대 체력 십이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, 그리고 기본 공격력의 백이십오 퍼센트만큼 데미지를 준다 라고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제가 계산을 해놨습니다. 짜잔, 계산을 해놨는데 오공이 일 레벨에 에이디가 육십팔이고 레벨당 삼 점 오가 올라서 이렇게 십일 레벨부터 제가 십팔 레벨까지 쭉 계산을 해놨어요. 보시면은 간단하게 삼천 체력 상대로 계산을 해놓은 거고요. 상대 방마저를 떠나서 그냥 간단한 계산 수치니까 가볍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십이 점 일이 버전일 때는 삼백육십 데미지를 줬다면 지금의 십이 점 일삼 버전에서는 삼백팔 만큼 데미지를 준다. 거의 오십 정도가 날라갔죠. 되게 생각보다 체감이 클 것 같아요, 초반 단계에서는. 근데 이제 개수가 기본 공격력의 백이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기본 에이디가 높아져서 결국 어느 정도 수렴은 합니다, 데미지가. 하지만 십팔 레벨이 가더라도 이십 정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데미지 체감은 될 것 같아요. 근데 대신 패치 노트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높은 수준의 유지력이라고 되어 있거든요. 이 체력 회복량이 제가 업로드를 하지 않은 영상이 있는데 어떤 거냐면 십이 점 일이에서의 체력 회복과 십이 점 일삼에서의 체력 회복을 제가 비교를 했어요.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십이 점 일이에서는 십일 레벨 기준 신성한 파괴자 들었을 때 백오십 정도 체력 회복을 했다면 십이 점 일삼에서는 한 백칠십이? 막 그 정도 회복을 해요. 그러니까 한 이십 정도 이상은 회복을 더 합니다. 그래서 데미지는 어느 정도 좀 너프를 먹었지만 체력 회복을 버프 먹기 때문에 막 그렇게 못 쓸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. 뭐 그렇게 여러분들 아시면 될 것 같고, 또 한 가지 또 유의 깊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부분, 신화급 지속 효과입니다. 이게 원래 전설 아이템 하나당 오 퍼센트, 그러니까 방관, 마관 오 퍼센트만큼 넣어줬는데 지금은 삼 퍼센트로 너프를 먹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후반 가면 갈수록 이 방관, 마관의 효율을 더 못 받는 거야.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사 코어라고 생각할게요. 신성한 파괴자 뜬 이후에 뒤에 전설 아이템 세 개가 떴어. 옛날에는 방관, 마관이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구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봤을 때 그러면 과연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건 무엇인가? 칠흑의 양날도끼, 불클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번 판 신파 이후에 불클 가는 템트리로 좀 보여드릴까 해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! 잠깐만. 아, 화면 조정하다가 나 아이템 잘못 샀네. 이거 원래 빨강타 들어줘야 되는데 파랑을 들어버렸네요. 오히려 좋아. 세나 잡을 때 씨씨 더 하나 추가해준다고 생각하지. 일단 이번 판 상대는 니달리고 탐켄치나 사이온도 있어갖고 신파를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뚱뚱한 때 있을 때 불클에 대한 필요도가 더 커져서 무조건 이 코어에는 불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칼랍을 먹는 거 너무 느리다. 이래서 제가 발걸음 분쇄기를 가고 싶었던 건데 신파가 그렇게 큰 너프가 아니어서 굳이 안 가도 되지 않나. 별로 그렇게 큰 이득을 <laughs> 못 봐서 거들아 못 가겠다. 그냥 무난한데?
적을
어우,
학살
와, 뭔데? 아, 나이스. 아, 방금 자야가 너무 잘했다. 그쵸?
적이 학살
아따, 엄청 고하네.
적을
최대한 평타.
적을 처치
이렇게 나이스. <laughs> 레드 넣어주니까 걷질 못하죠?
학살
나이스. 좋아요. 근데 궁이 없어서 죽을 듯. 어, 좋습니다. 일단 신화바위 떴어요. 이제 데미지가 예전만큼 잘 나오진 않겠지만 대신 체력 회복이 더 되니까 한번 체감 봅시다.
날뛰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<laughs> 아 근데 이게 체감을 할 수가 없다. 이거 어떻게 알아? 씨. 내가 피업이 얼마나 더 되는지 이거 어떻게 느낄 거야?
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? 날 먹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뭔가 피업 한 번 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, 피업 백오십팔. 야, 나이스인데? 아니 근데 이게 피업이 확실히 좀 더 되는 느낌이긴 해. 예전에도 이게 피업이 한번 너프 먹었던 건데. 어, 좋아요.
학살 중입니다.
슬로우? <laughs> 아니 이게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레드 때문에 못 쫓아와. 불쌍해. 아, 미안해요. <laughs> 자, 불클 떴습니다. 이 다음에 불클까지 무난히 나왔다. 중모를 꼭 이 코어에 굳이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 다음 삼 코어 턴에 봐도 되고, 상대 에이피가 좀 잘 컸다 싶을 때는 주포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번 판은 상대 치유 효과가 뛰어난 챔피언들이 많으니까 이거 갑시다. 화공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? 아, 잠만. 큐피하고 나이스. <gasps> 잠깐만, 이건 아닌데? 일단 나 좀 산 거 같아. 어떤데? 아, 나 방금 스탑 무빙으로 산 거 같은데 방금? <laughs> 진짜 제가 쇼츠 영상에도 올라갔겠지만 해야 돼, 스탑 무빙은. 안 하는 게 바보야, 안 하는 게. 에이, 이렐리아님 발악하는 거 좋지 않아요. 어, 지지. 뭐 이 판은 자야의 하드 캐리 버스였지만 확실히 피흡이 진짜 많이 되는 것 같긴 해요. 딜은 솔직히 체감이 막 와, 딜 너무 약해졌다, 못 쓰겠다 그런 게 느껴지진 않아. 어려워, 그걸 느끼기가. 그 느꼈으면 프로게이머 하지 않았을까? 근데 체력 회복이 확실히 좀 뛰어나가지고 쓸만한 것 같지 않나. 아직은 딜량이 꼴찌인데 받은 피해량 <laughs> 받은 피해량은 일 등이지만 일 데스밖에 하지 않았다는 점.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신성한 파괴자가 좀 간단하게 너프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약간 뭐 딜이 너프 돼도 그만큼 체력 회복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분명 캐리력이 있는 아이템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십이 점 일삼 패치 신성한 파괴자 아이템 체감 영상이었습니다.